네, 안녕하세요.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매치 3쿠션 아마추어 당구대회 박권 반갑습니다.
개그우먼 김진아입니다. 와, 네, 오늘은요, 대망의 본선 진출자 16명과 국내 최고의 프로 선수들이 함께하는 KT 룰루낭만 당구대회 멘토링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laughs> 네, 첫 번째 시간 반응이 엄청 좋았잖아요.
아, 뜨거웠습니다.
네, 자, 오늘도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네. 네.
자, 우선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당구대회 멘토링을 하게 될 오늘의 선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
자, 이분 정말 대단한 분이죠.
네.
한국 당구계 미래, 신동, 당구계 아기, 아기는 아니구나.
와.
네, 어쨌든 98년생 당구 신동 조명우 선수!
네. 와!
어서 오세요. 자, 우리 조명우 선수. 그럼 지금 현재 몇 살인 거죠, 나이가?
네, 나이가
지금 이제 22살.
아, 아기는 아니네.
22살이면. 네.
아기는 아닌데 어쨌든 젊은 선수입니다.
네.
네, 굉장히 지금 그 프로 선수들 중에 좀 어린 편이죠, 그래도 아직도.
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멘토링에 참여하게 되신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제가 이 KT 룰루낭만의 멘토링을 하게 돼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쳐보시겠어요?
네. 조금 못 가네요. 좀 얇았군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각에 있으니까 키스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자,
아까 이거 아니었나?
일적구가 구석으로 갔다 말았네.
이거는 저 같은 경우 회전을
어떻게?
이 정도 나쁘지 않습니까?
빼고
아, 아예 회전 빼시고.
자, 그럼 이 상태로
두께를 얇게 가면서 회전을 주면은 이제 여기서 키스가 날 수 있으니까
아,
두께를 좀 두껍게 쓰면서 회전을 아예 다 빼는 거죠.
반에서.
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예.
네.
아, 이런 느낌으로
자, 근데 아이고.
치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오! 너무 잘한다. 정말 한 번에 이렇게 성공하기 어렵잖아요.
아, 그럼요.
그쵸? 이렇게 한 번에 성공하실 수 있어요? 없죠? 멋있다. 아. 한번 도전 해보세요.
덥다, 더워. 예.
연습 많이 해보셔야 돼요, 지금.
역회전을 살짝 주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한 반 팁 정도?
맞짱이 두껍다 보니까
와. 우와. 오!
키스가 완전 없어.
이게 되게 편하구나, 이게.
27점 아니신 것 같아요.
와.
너무 쉽게 쳐, 너무 쉽게 쳐.
아니, 이거 조명 효과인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그렇지 않아요? 왜 이렇게 바로바로 계속, 와.
뭐
해보세요. 해보세요. 도전.
쳐보시겠어요?
네.
돌아가면서 한번 쳐보죠.
그쵸.
여기 요 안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네. 이게 뭐, 그쵸.
요 안에만 들어와도
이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회전 주고도 뺄 수는 있는데 그건 두께의 오차 범위가 너무 적어가지고.
한 3분의 1보다 좀 두꺼워. 그러니까 반을 맞추면 좀 애매하고 3분의 1 정도 맞으면 딱.
네. 아, 요거를 안 보여주더라고요.
자, 이건 진짜 완전 완전 베스트.
야, 이거 그냥 아, good shot, good shot.
어머, 이건 진짜, 나 진짜 소름이다.
제가 친 것보다 제가 이렇게 치려고 했거든요. <laughs>
맞죠?
아, 이거 진짜로 치신 거잖아요.
한번.
의도치 않게.
오.
공이.
다들 너무 잘 치시네요.
네.
괜찮습니다.
짧았어요.
저도 많이 쳐가지고. <laughs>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저런 거 물어보고 싶었는데 어떤 걸 초이스하는지.
어떤 거요? 마음껏 물어보세요.
아, 딱 좋다.
아, 지금 뭐.
아, 제가 돌아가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근데 뭐,
의도적으로 생각을 하고 치시지 않나요?
다들
방금 이런 배치는 어차피 두께를 두껍게 쓰는 공이니까
네.
끝까지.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얇게 칠 수도 있고 두껍게 칠 수도 있는 공들에서는 아무래도 다음 포지션을 생각하면서 치려고 하죠.
선택을! 두껍게 맞았고요. 아, 예.
뭐 등등.
이런 공
좋았습니다, 이번에.
어렵죠.
뒤돌려치기 칠 때
예.
아, 좋았습니다.
보통은 회전을 되게 많이 주고
이거 공이랑 위치는 괜찮은
예,
치시지 않나요?
거죠?
예.
이 공은.
한번 쳐보시겠어요?
부산 사나이에서 다루겠습니다. 김민아 선수가 세 번 만에 클리어한 미션을 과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배치가 회전을 좀 이렇게 힘이 약해서 안 올 수가 있어가지고 회전을 거의 안 주고 쳐요.
예. 그러면 닥점만 되시는.
역시 시간이군요.
네. 근데 이제 얘를 두껍게 치면은 코너에 가잖아요, 거의.
예, 예, 예.
근데 이 단 쿠션에 맞게 되면은 이렇게 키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장 쿠션을 맞춘다는 생각을 하고 팁은 한
예.
아.
one tip?
그것도 생각해야 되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진짜 장구청 맞았어.
두 번 만에 성공했습니다.
이건 팁을 주면은 더 어려워지는 공이에요. 이런 공이.
그쪽으로
이거는 이제 회전을 줘도 치실 수 있는데 미스 확률이 좀 더 있는 거죠. 이렇게도 괜찮은데 이게 안 굴러올 수가 있어요. 너무 내가 회전을 많이 먹여야 되고 원쿠션 여기를 갖다 놔야지 라는 생각에 그 생각을 계속 하시면은 어려워지는 거예요.
좀 더 위로 올라갈수록 힘 빼고 치는 게 더 편하게 낫다는 거죠.
그쵸. 아무래도 이렇게
예.
있으면은 이거는 팁 빼고 어차피 이렇게 있어. 이렇게. 예. 이건 당점을 안 내리셔도 돼요. 어차피.
지금 저 일적구가 장다에 맞아야 된다 그랬죠? 장다에.
아니요, 근데 방금 같은
방금 공은 힘들 것
아, 틀려요 또?
배치는 장다리를 맞출 수가 없는 배치여서.
같은데. 예, 방금 공은 힘들 것 같아요. 당점 내리지 말라고 그러네요.
근데 이걸 안 쳐보셨으면은
네.
예.
이 공을 하면은 당점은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냥, 그죠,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래서 계속 계속 중단만으로 가는 거예요.
당점을 안 내리고 친다고요? 안 내리고 친다고요, 당점을?
이거는 회전을 빼고
보면,
이런 느낌으로 치셔야 되는데 계속 살짝 엇각에 있는 공을 내가 일로 보내야 된다는 생각을
아,
끊어야지라고 생각해. 예.
하니까 당점이 자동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어,
안 내리려고 해도 칠 때 내려가거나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건 계속 반복으로 쳐보셔야 돼요.
이 공이 이 공이에요?
끊으라고 생각하는
이게 좀 더 짧은 게 유리해요. 이거는 회전을 뭐 살리고 힘을 살리고 그런 공이 아니기
아, 그래요? 아,
음,
때문에.
뒤에서 오면서 공 세 개가 만납니다. 공 세 개가 모였어요.
두께 자체란 말이야.
네, 일단 이거는 거의 한 4분의 3 두께는 보고 치셔야 돼요.
자, 그럼 요거를 한번 또
이게 치면서 당점이 내려간다는 게 요 느낌이구나.
네, 안 내리려고 해도 네, 끌어야 되니까 내려가는 거죠.
예. 예, 방금 치면서 당점 내려갔잖아요.
근데 이거는 당점을 안 내려도 끌리거든요.
어,
수구에 회전이 없기 때문에.
난 교체도 안 했어.
지금은 뒤에서 봤는데 당점이 좀 높으세요. 중단이 아니라 중단에서 조금 높기 때문에
어, 어, 와, 음,
지금은 다 좋았는데 회전이 많았죠. 회전이.
아,
더 빼야 되는구나.
팁은 진짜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네.
지금 이거는
오.
오, 뭔가 되게 자연스러웠어.
오. 오.
뭐야 이거.
오.
요
오.
우승 후보, 우승 후보.
베스트 이건.
아.
제가 더 내가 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어, 어.
치시는데?
<laughs>
지금 이 두께가 얇은 걸, 얇아서 키스가 나는 거죠?
그쵸. 그쵸. 이거는 이제 키스를 완벽하게 빼려고 두껍게 치는 거거든요.
음.
팁을 줬을 때 이런 현상이 몇 번 나오니까
음.
이거는 팁을 주고 치려고 하면은 이런 키스가 방금처럼 키스가 나거든요. 그 키스를 안 내려고 팁을 빼고 두껍게 치는 거죠. 그게 더 편하기도 하고 키스도 없고.
어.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한 두 번 더
그럼요.
진짜 너무, 너무 어려운데 이거.
해보셔도.
느낌 왔으면.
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실전에서 많이 나올 수 있는 지금 포지션을 지금 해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잖아요. 또 날마리 브릿지 도입해서
아.
이 일적구가요, 이 사이로 오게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이런 느낌으로.
혹시 약간의 기술 들어가나요? 쏙 누르세요.
당구는 변화를 두려워하거든요.
와.
네, 우리의 인생은 변화 같지 않나. 하지만 당구는
이것도 이렇게만 치셔도 되는 거예요.
오, 너무 잘하신다, 다들.
오, 진짜 잘 치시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잘 치시는데요?
짠 25점.
자신 있습니다 이거.
짠 치면 안 되고.
저는 이런 좁은 제각 돌리기,
네.
어.
이런 공 실수가 진짜 많아요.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예.
어.
실제로 만약 이렇게 썼으면
네.
네.
어떤 거를 쳐요?
경기하는 프로그램에서
흰 공을 쳐요? 빨간 공을
빨간
공에 따라서
쳐요?
공을 쳐야죠.
조정에 따라서 이렇게 조정하는 거예요.
얘는 각이,
공에 따라서 어떻게 그렇게 귀신같이 가르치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이 빨간 공을 끌어서 치기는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잘.
더 어려워.
어렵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지금.
그리고 이렇게 있을 때 빨간 공을 쳐야 되는 이유가, 얘는 두께를 편안하게 잡고 치면은 이쪽으로 가요.
예.
이 코너, 반대, 이쪽 코너 쪽으로.
인천의 대표적인 우리 선수, 대표 선수.
그럼 이제 다음 포지션이 자동인 거죠.
자, 3포인트!
근데 이 공을 쳐버리면은 얘가 어디로 갈지 정확하게 몰라요.
조금 안타까워졌지만 그래도 또 쿠션이기 때문에 네.
아니 그냥 대충 뭐 가다가 뭐 어디 쓰겠지 이런 정도만 알고.
지금 어떻게 잘
근데 얘는 여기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빨간 공을 치는 게 더 편하고 뒷공도 좋고, 얘를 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어.
회전도 한 반 팁? One tip도 안 들어가야 돼요.
아, 이거 봐. 이게 지금
나갔네.
이런 식으로 미스가 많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난 솔직히 무조건
될 줄 알았어요, 지금.
오.
이게 2쿠션까지는 된다고 생각을 해도 이 3쿠션에서 이 나가는 각이 가끔
마지막에.
그러니까 여기 착각을 많이 해갖고 축구를 보내는 각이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예상과는 좀 다를 때가 있어서 예, 착각을 좀 저도 많이 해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런 공이. 여기 좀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보통 제각 돌리기 이제 저는 안으로 치거든요.
예, 예. 리버스로 치신다고?
이거는
아, 그냥 끌어서 그냥
몇 번만 쳐보시면은 그 있잖아요.
아, 우린 상단을 주고 이래 치는.
빠질 데가 없는 공.
아,
그런 공들이에요. 이런 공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쉽게 치진 못하는데 알고 보면 되게 쉬운 공들.
어. 어.
이런 공들이거든요. 붙어있으면 이제 어렵죠. 키스 두껍게 가야 되는데 키스가 나니까.
음. 와. 너무 잘하신다, 진짜.
괜찮죠, 이거?
속도가 아직 빠르지 않으셨는데, 이거는 살짝 여기 닿기만 했어도
어.
그래도 여기까지는 끌어. 지금 당점이 너무 높아가지고 공이 안
아, 높았어요?
음, 음.
끌렸어요.
하단
세지 않게 살살. 당점 좀 더 내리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뭐가 모자랐을까요?
좀 더 당점이 좀 높았죠.
이것도요?
안 끌렸잖아요, 공이.
어.
그냥 편안하게 두께만으로
어, 그래요?
아니, 이게 더 편한데, 아까 그거보다?
여기까지 간 거지. 투쿠션, 투쿠션.
아, 투쿠션했어요? 여기 물.
<laughs> 여기.
<laughs> 깜빡 속았네.
뭘 이렇게요?
시작!
아, 이게 공 장르가 틀리구나.
와.
근데 포지션 공들은
뭐,
네.
대부분 뒤돌려치기 할 때 포지션 하는 방법이 뭐 이게 종류가
네. 이런 것도 다 포지션 공이죠.
그거는 그러면 얇게 끌어서 하는 포지션이고 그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이제
장단 아니에요?
네, 장단인데 코너 장단이죠, 코너.
아, 저쪽 코너.
음.
키스를 코너 쪽으로 빼는 거예요. 이 일적구가 코너에 있을 때 수구가 나가는 거죠.
말은 쉬운데 안 된다고.
아, 저쪽대로 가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코너에 있을 때 나오서 돌아서 나와서 다시 뒤돌려치기 포지션이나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인천 앞바다에.
그걸 물어보시던 코치님.
시스템 공부 안 하셨어요?
예, 저 시스템
아, 그거 몰라도 당구 칠 수 있죠?
네, 팁으로 들어갔죠? 아자!
이런 식으로 치셔야 되는 거예요.
아자!
팁 빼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보통 27점 치시는 저희 구장 손님들은 회전 많이 주고 치시던데 이거.
네.
어,
이거 보통 이렇게 치시거든요.
네. 이거 정말 대단한.
이것도 포지션.
이것도 포지션은 되는데
아, 자랑스러운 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좀 어정쩡한 포지션이에요. 올라가긴 하는데 센터 쪽으로 올라가서
네.
그렇죠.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얘 둘은 여기 있고 그럼 이제 어려운 거죠.
그 이유가 뭐냐고.
아, 우리 치고라
어정쩡한 포지션이 되는 이유. 회전이 많아서?
어정쩡한 포지션이 아니요, 회전이 많아서가 아니고요. 얘를
네.
단장 단으로 올리잖아요.
네.
이렇게 있을 때는 이 들어가는 각 때문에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면요.
저희 또
얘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고.
근데 얘가 여기 있는 공을 치면은 얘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멀쩡하게
어정쩡하게.
이렇게. 그래서 항상 여기서 멈추는 거죠. 만약 여기서 멈추면은 이렇게 맞았어요.
뒤에
왜 이렇게 맞았어요? 쉽지가 않은 배치가 쓰거든요.
음,
이런 것보다는 조금 불편하지만 팁을 빼는 거예요.
네, 불편하지만.
음,
얘를 좀 얇게 쳐서 장단 장으로 올 수 있게.
아, 의도적으로.
네. 이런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방금 조명호 선수 팁 조절했어요?
방금요?
네.
방금 거의 반 팁 정도밖에 안 줬죠.
어,
난 팁을 빼고 쳐보질 않아가지고 공이 어디로 갈지 몰라.
근데 저도 처음에는 이제 회전을 많이 주고 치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게 꼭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어,
손해볼 때가 많아요. 회전을 좀 빼야 좋은 공인데 회전을 줘서 손해를 보는 그런 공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어,
포지션은 하려고 하는데 회전을 못 빼면 길게 빠지는 거예요.
얇게 맞춰 우리도 저기 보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얇으면 길까봐.
음,
얇으면 길까.
그래서 팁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속도를 좀 천천히 치는 거.
음,
평소처럼 그냥 뒤돌려치기를 치는 것처럼 회전도 많이 주고 속도도 좀 세게 치면은 당연히 길게 빠지죠.
그지? 이렇게 잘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나오지.
네. 근데 딱 맞을 정도의 힘과 한 반팁, 완팁 정도의 그 정도 팁만 주면은 길게 빠지기는 쉽지 않아요. 앞공을 완전 얇게 치는 게 아니면.
음.
2포인트 정도.
이쪽인가요? 아, 여기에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잘 치시는데요, 그래도.
지금 건 너무 공이
게임 좀
아니, 이게 평범한 게 아니에요.
오.
근데 이런 게 다 보통은 25점 치시는 분들은 저희 그냥 다 두껍게 치시던데 이거.
만약에 그냥 쳐보라 했으면 저도 두껍게 쳤을 거예요.
그냥 두껍게 켰을 텐데.
지금 설명을
예.
네.
해줬으니까 그렇게 따라 친 거고.
와.
지금은 좀 두꺼워서 키스가 날 뻔했죠, 지금은.
조금 더 얇게 해야지.
네.
와.
아, 이거 진짜 좋구나.
얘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어.
맞네.
지금 아까 제가 쳤을 땐 여기까지밖에 안 하는데 두꺼우니까 일적구에 힘이 많이 전달이 되는 거죠.
음.
칠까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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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느낌이 맞죠.
본능인 거죠, 본능.
그러니까 이게
아까 초구를
얇으면
안
일단
기니까.
맞을까봐 자꾸 두껍게
감이 오는데 감이 없을 때는 이렇게 칠 수밖에 없어요. 저기서 알아서 쫄쫄쫄쫄 날려서 오거든요.
딱 저기.
일단 이런 식으로 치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안 쳐본 분들은 얇으면 길게 빠질 것 같고
음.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일로 넣을 때 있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보면은 two tip만 주고요.
괜히 이거를 저도 이런 거를 보면은
이렇게 일로 보면은 3팁을 주고 쳐요.
아, 입사로 볼 때 two tip이고 날로 볼 때 3팁 주시고.
네, 이 날로 올 때는 거의 3팁. 그런 식으로 치는 게 저는 가장 괜찮더라고요. 초구 먼저
네.
때문에 이런 적 있지 않아요? 이게 계속 치는 거예요, 그러면 손을.
얼마나 남았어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아, 저거 시계인 줄 알았어요.
네. 시계가 없었어.
어우,
이렇게 쳐야죠.
이렇게 치는 게 좋긴 한데요. 이 다음 공을 보시면은 진짜 1점만 바라보고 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거 외에는 몰라요.
아, 어,
지금 배치는.
지금 방금 치신 것보다 진짜 조금만 살살 치시면 돼요.
어,
살살이요?
이렇게 이거 만져도 돼요, 근데?
아, 만지 상관없죠.
음.
다시 한번 공을
너무나
네.
놔두고.
그쵸.
예, 예.
그 위치로.
너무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죠? 이 빨간 공이 장단까지 왔잖아요.
네.
다 이 장에서 멈추게 치면 되는 거예요.
아, 그걸 생각하고 의도하고.
똑같은데 회전도 똑같이 주셔도 되고 똑같은데 힘이 너무 셌던 거예요.
김연아 선수가 이렇게
음.
그런데 두 공이 아주 길구나.
얘기했지만 사실 매너가 유명한 분이에요. 네.
빨간 공만 여기에 멈춘다라는 생각으로.
근데 이런 경우는 어때요?
그러면은 1점짜리 공이 아닌 거죠. 방금 이 공이.
아,
안 굴러 틀네.
안 굴러올 것 같아.
그러니까 방금 초구를 치시고 그 배치가 나왔었잖아요.
네.
그 배치에서 또 몇 개 이어가서 초구에 대량 득점을 할 수 있는 초구를 치신 거예요. 근데 초구를 만약에 그렇게 치셨는데 2점짜리 그렇게 쳤다 그러면은 좀 가슴이 아픈 거죠.
어,
진짜 막 몇 점이 나올지 모르는 공이었던 건데, 예, 다시 한번 하고 다음 선수로가 치는 걸로 할까요?
오.
이게 만약에 실전에 이렇게 나왔으면 제 공이 이 공이었으면 이게 바깥 돌리기라 그래요.
네, 뭐 뒤돌려치기라고 그냥. 네.
뒤돌려치기를 생각을 하겠지만 이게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키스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저게 나오나 여기까지?
음,
그 두 가지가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
일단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것도 나와요. 뒤돌려치기로.
음,
이게 이렇게 있으면은 오히려 조절을 해서 치셔야 되는 거예요.
따시는 것도 좋고.
길게 빠질 수 있는 공이니까.
너무 얇으면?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아무래도 많이 고민되는 게 두께가 좀 어렵죠.
네.
엇각인데다가 거리도 머니까. 그래서 만약에 진짜 난 도저히 이걸 맞힐 자신이 없다 하면은 다른 공을 치시는 게, 다른 공은 뭐 이게 앞으로 돌려 짧게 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거 빨간 거 제각 돌리기도 있고.
처음에 생각했던 거.
명호 선수는 이거 그냥 두께만 써서 치시나요, 이거?
뭐 딴 거 뭐 할 게 없죠. 그냥 팁 주고 두께만. 근데 조금은 빠르게 치죠. 그냥 툭 치는 게 아니고.
어,
회전 빠지셨는데 많이? 아, 근데 약한데요. 코너도 안 가고.
밑으로 치셨어요.
네. 좀 곧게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게 안 나올 것 같아서 나는 이렇게 치고.
음.
네. 조금 스피드가 있어야 돼. 좀 밀리는 내가.
네, 그쵸. 아까처럼 살살 치시면은 성공 확률이 그냥 반 아래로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우리는 이런 걸 지금 길게 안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이걸 자꾸 치는 거야.
저는 엎드려서 생각을 하면은 집중이 엄청 떨어져요.
몰라서.
아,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엎드려야 공만 볼 수 있는데, 엎드려서 생각을 하면은 어씨 아닌가?
치기 전에.
이렇게 될 때도 있고,
물론 당연히 그런 생각이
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무조건 엎드렸는데 생각이 나면 다시 일어나야 돼요. 아, 뭐 엎드렸는데 뭘 다시 일어나 하면서 그냥 치면은 이제 미스할 확률이 되게 높은 거고, 그런 부분이
야, 완벽했습니다. 예. 위에서 이렇게 하면서
좀 고치시면은 점수는 뭐 금방 올라가죠.
어,
거의 엎드렸는데 생각을 하고 엎드렸는데 갑자기 정리가 안 되면 다시 일어나서 다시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빨리빨리 하는 연습을 해야죠.
와, 위험해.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음.
딱 1대1로
음,
이거는 이렇게 이쪽으로 치는 게 제일 괜찮은 초이스죠.
그쵸, 일단 비껴치기도 있고 한데요.
조금 두껍게 만들어.
제가 진짜 시합이라면은
예.
사실 근데도
이걸 세게 칠 것 같아요.
아, 세게요?
어, 어,
돌아서까지 오라고. 왜냐면 지금 딱 뒤로 안 맞으면은 다시 맞는 각이거든요.
아, 이쪽 뒤로? 예.
어,
아, 뒤에까지 방수 생각해서.
네, 그쵸.
아.
음,
확률을 높이는 거죠. 무조건 맞춰야 되는.
어렵긴 한데 어쨌든 그러면 좀 남부 플레이를 한번 좀 해볼까요? 조금씩 계속. 네, 어려운데. 네, 문제를.
말.
이거요? 직접 쳐야 되나 뒤로 쳐야 되나.
예, 뒤로 쳐야 되나?
음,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돌다
아, 이거는
음,
맞겠지? 뭐 이렇게 쳐야 되나?
<laughs> 아니, 돌 다 맞겠진 절대 안 돼요. 돌 다 맞겠진 절대 안 되고 직접 치셔야죠.
어,
왜냐면은 1적구가 맞고 이 코너 쪽으로 오는 이 키스가 빠지려면은 이 뒤쪽으로 가잖아요.
이유는요? 예.
수구는 이 뒤로 와야 되고 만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완벽하게 키스를 없이 치려면은 그냥 얘는 뒤에 있을 내 공은 여기서 맞으니까 키스 아예 없는 거죠.
완벽하게 걔를 배제하고. 아, 그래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얘를 뒤로 치면은 딱 수구가 여기 올 때 1적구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아슬아슬하게 빠질 수는 있는데 확실하게 알고 치긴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건 직접 치는 게 좋아요.
음,
확실하게 선택해서 쳐라.
네. 네.
자, 요번에는 네, 힘을 좀 많이 주셨는데 이거는 이번에는 어떻게 스핀을 많이 먹은 거죠?
오, 잘 치시는데요, 그래도?
네.
이거 바로 조용히
제일 어렵죠, 이런 건. 계속 디펜스 해야죠, 이런 거는.
어,
아, 조명우 선수도 시합 때 이렇게 유치가 됐으면은
아.
잘 안 되죠.
그래요?
어,
먼저 때문에 손에, 그러니까
아, 물론 아마추어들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조명우 선수 워낙에 공격적이니까
워낙 근데 얘를 쳐서 맞출
음,
확률이 없잖아요.
확률이 반 이상이라도 되면 쳐요. 반만 되면 쳐요, 반만.
반 정도만 되면.
어,
근데 얘가 붙어 있을 때 이 공을 먼저 초이스를 하잖아요. 웬만하면 성공률이 다 5% 10%밖에 안 돼서 5%
그렇죠.
아,
10%에 제 점수를 걸기에는 얘를 만약에 쳐서 안 맞았는데 상대 선수가 10점 칠지 20점 칠지 모르잖아요.
걸진 않죠. 어,
그러니까 최대한 목적구로 선택을 하는 거죠.
어. 아유, 오늘 조명우 선수는 어떠셨어요?
저는 우선 일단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네.
그리고 좀 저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좀 짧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되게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짧았죠. 네.
자, 그러면 그때 제가 밀었던 유행어가 있는데 뿅이에요. 뿅 한번 외치면서 저희는 토요일 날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뿅!
뿅!
다음에도 이런 또 좋은 멘토링 할 수 있는 데가 있으면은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되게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매치 화이팅!
평소에 저기 만나기도 힘들고 접하기도 힘든 이 프로님들, 조명우 프로 비롯해서 이제 허정한 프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레슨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만족하고 매년 이런 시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좀 더 보완해서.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매치 화이팅!
뭐 이 KT 룰루낭만 서바이벌 신청해서 이런 좋은 기회도 갖게 되고 뭐 이런 인터뷰도 처음 해보는데 뭐 이때까지 운으로 올라온 게 아닌 뭐 실력으로 올라온 거를 꼭 증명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룰루낭만 화이팅!
일단은 뭐 이렇게 방송 출연도 처음인데 열심히 해서 우승까지 해보겠습니다. KT 룰루낭만 파이팅!